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살 수 있었을, 있었습니다. 저는 항상 우리 교회를 섬기면서도 날마다 결단하는 거 있어요. 뭐냐, 뭐냐면 새로 시작해라. 하나님의 주특기가 날마다 새롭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맞습니까? 여러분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보세요. 여러분은 새로운 피조물이기 때문에 여러분 뭐 좀 어제까지 어쩌다 상관없어요. 오늘 새롭게 사시면 돼요. 맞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또 걱정 안 해도 돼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어차피 우리 겉사람은 낡아지거든요. 인간하고 부딪혀 살아봐요. 낡지 새로워지지 않아요. 그러나 성경은 말해요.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우리의 속은 날로 새롭다. 여러분 진짜 멋있는 사람은요, 속이 날로 새로운 사람이요. 여러분 이렇게 살아야 돼요. 예? 정말 오늘 새로 시작하세요. 저는 날마다 결단해요. 저도 설교할 때 실수한 거 많고, 어떤 때는 여러분 눈에 보기에 교만하게 보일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여러분 보기에 뭔가 저 또 차 목사 뭘 자랑하는구나 이렇게 느껴질 때도 있고, 제가 또 실수할 때가 있어요. 어떤 때는 장로님들하고 의논하지도 않고 뭐 툭툭 말을 앞서 던지는 바람에 오해받을 때도 있고 그래요. 근데 날마다 결단하는 거 있어요. 거기에 매인다, 진 거예요. 매일 필요 없어요. 그래, 내가 이렇게 연약하구나. 솔직하게 인정하고. 맞잖아요. 솔직하게 인정하고. 여러분, 제가 이러니까 우리 집사람한테 잘해줄 것 같죠? 천만의 말씀이요. 예? 한두 번 싸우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그게 뭐예요? 제 그릇이 작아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늘 생각하는 게 날로 새롭게. 예? 또 결단하고 또 자빠지고 또 결단하고 또 자빠지고. 나는 이게 인간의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잖아요. 아니, 그게 인간이지. 그 뭐 신이면 뭐 맨날 거룩한 사람들만 재밌대가리 하나도 없어. 맞아요. 완벽한 인간들 쫙 모여 있어봐요. 아무 실수도 없고 막 완벽하고 막 이러고 다 왔다가 탁 가고. 뭔 재미예요? <laughs> 예? 그래서 저는 오히려, 예, 오히려 <laughs> 참 감사해요. 예. 그게 왜 하나님이 바울을 완전하게 안 고쳐줬냐? 그래야 돼요. 또 완전하면 또 바울이 신이 돼. 맞죠? 하나님 슬쩍 막, 하, 저런 전도자도 저런 질병이 있구나 이래 나와야 위로가 되고, 그죠? 또 꼭 그런데 은혜 받는 사람이 그러잖아요. 예? 얼마나 감사해요. 뭐 바울도 되게 전도에 실수하는, 저 성공하는 줄 알았더니 웬걸요 고린도 가서 한 방 얻어 터지고 막 전도 안 되고 그래, 야 이제, 예?
그게 무슨 뜻이냐? 전도는 하나님이 하신다 이 말이에요. 사람의 행복? 여러분이 노력해서 될 것 같아요? 저도 옛날엔 사람 꽤 의지했거든요. 아니더라고요. 사람 의지하고 사람에게 실망하는 게요, 가장 큰 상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상처받지 말아요. 원래 인간이 그래요. 안 그래요? 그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아유, 또 본래 모습 나왔구나. 그래야죠. <laughs> 그걸 갖다가 뭐 새로운 것처럼, 아니 본래 모습이 그렇다니까. 예? 하, 천연의 모습이 나왔구나. 저기에 내가 상처받으면 안 되지. 그래야 된다니까요. 오히려 나를 바꿔야 돼요. 아, 그래서 하나님 나를 가정 선교사로 파송하셨구나. 맞잖아요. 예? 거꾸로 생각해야 된다니까요. 탁, 내 우리 집사람을 보면서 얘기하지 말라고 해도 또 얘기하는 이 안타까움을 <laughs> 늘 얘기해. 제발 내 얘기 좀 하지 말라고. 저는 우리 집사람이 굉장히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남편은 막 새벽 한 시, 두 시까지 해도요, 편안하게 주무십니다. 어느 날은요, 제 방에서 코 고는 소리가 들려. 그럼 굉장히 찬송가로 들려요. 자면서까지 나를 위해 저렇게 기도를 하는구나. <laughs> 그러면서 속으로 하나 생각하는 거였어요. 나 안 만났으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응? 나를 만난 것이 천만다행이다. 응? 그럼 또 가서 또 이불 잘 덮고 주무시나 가서 또 덮어드리고. 응? 이런 나도 별 수 없이 <laughs> 어느 날은 삐져서 그 발강가를 갑니다. <laughs> 도대체 저 인간이 내 마음은 모르고 <laughs> 그래서 그냥 그렇게 삐져서 간 게 한두 번이 아니야. 이제서야 여러분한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아셨죠? 예? 그래서 제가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지 그냥 부른 게 아니야 그게. 예? 그분이 있기에 천만다행이야. 그분마저 없었더라면 우리는 여보 여보 노래방으로 가야 돼요. 예? 거기밖에 위로받을 데가 없어요. 그래서 새로 시작하는데 그냥 시작하시면 안 돼요. 세 가지 가지고 시작하시라고. 세 가지 가지고 새로 시작하세요. 괜찮아요. 저는 복음 알고 나서 이걸 깨달았어요. 어차피 이렇게 살든 저렇게 살든 한 번 살다 갑니다. 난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도 어려움 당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번 주에도 참 통화를 하면서 하, 진짜 제 가슴에요, 어떻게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더라고. 진짜. 질문을 받았는데 답변을 못 하겠는 거예요. 이걸 뭐 대신 가서 살아줄 수도 없고 이게. 에? <laughs> 그렇잖아요. 뭘 어떻게 말해, 내가 한 좀 이렇게 돌 어떻게 도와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한 가지는 있어요.
사람은 절망이라고 생각할 때 하나님 앞에는 새로운 시작이에요. 인간은 안 된다고 할 때 하나님은 할 수 있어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쳐다보면 절망이에요. 정말 절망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이런 말을 해줬어요. 어차피 벌어진 일이다. 믿을 건 하나님밖에 없다. 살든지 죽든지 하나님께 맡겨봐라. 그리고 그것 때문에 시달리지 마라. 어차피 벌어진 일이다. 맞잖아요. 사자굴에 들어가야 할 상황이야. 그러면 당당하게 들어가라 그냥. 어쩔 수 없어요. 그죠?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게 생겼어. 그냥 감사하면서 들어가는 거예요. 어쩔 수 없어. 죽고 사는 건 하나님께 맡겨야 돼. 맞죠? 다니엘 세 친구가 불구덩이 들어갑니다. 타 죽을지 안 타 죽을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게 어떻게 해야 돼요? 백 퍼센트 맡기고 들어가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사건을 왜 기록해 놨을까요? 믿음 가진 자는 결코 안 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저는 맨 나중에 말씀이 굉장히 마음에 남아요. 살리는 자로. 뭐랬어요? 미래를 향해 준비된 하나님의 계획이 뭘까를 생각하고 시작하라 이 말이에요. 예? 지금까지 쳐다보면 절망이에요. 그러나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미래는 그렇잖아요. 분명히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한번 찾아보세요. 예? 이게 어떤 상황에서 나온 말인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한번 읽어봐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다 찾아요. 이거는. 여러분의 미래가 이렇게 밝아요. 하, 목사님 저는 앞으로 끔찍합니다. 아닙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끔찍할지 몰라도 미래는 아니에요. 이십구 장 십일 절. 하나님이 지금 바벨론 포로를 눈앞에 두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지금 가면은 칠십 년간 못 옵니다. 칠십 년간 포로 생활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십일 절 같이 읽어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시겠습니까? 그러면서 이 상황에서 할 일을 하나 말했어요. 그게 십이 절이에요. 예? 십이 절 십삼 절 시작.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그래놓고 십사 절을 얘기해요. 같이 읽어요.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들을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재앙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까지 어떤 일이 벌어졌다 신경 쓰지 말고 새로 시작하세요.
아멘. 저는 복음 알고 나서 결단했다니까요. 이런 미래가 확실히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이 생겨도 멋있게 살다 간다. 정말이에요. 여러분 알게 될 거예요. 저는 이 교회 내려왔다. 멋있게 섬기다 갈 겁니다. 예? 언제 갈런지는 하나님 시간표 속에 있으니까요. 여러분을 만났다. 저는 기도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이 저에게 어떻게 대하든 하나님 저는 여러분을 미워하지 않게 해달라고. 끝까지 사랑하고 섬기다 그냥 가게 해달라고. 그러면 돼요. 예? 여러분 특히 힘든 게 누군지 알아요? 가족이에요. 가족. 이건 뭐 진짜 정말 힘들어요. 이거는 남에게 말할 수도 없고 이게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 가족의 만남을 하나님이 허락했다면 어떡할 거예요? 그냥 멋있게 섬기다 갑시다. 아멘이 잘 안 나오죠? 예? 그래도 그렇게 하는 게 최고 방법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둘 중에 하나를 합니다. 둘 중에 하나. 뭘까요? 첫째, 데려가든지 <laughs> 아주 부작용이 제일 적어요. 데려가면 부작용이 없어. 두 번째 뭐예요? 바꾸시든지. 근데 저는 이 번을 택하기를 원합니다. 바꾸시기를 원합니다. 맞잖아요. 죽이는 게 하나님 주특기가 아니거든요. 살리는 게 주특기라. 바꿔요. 진짜 여러분만이라도 멋있어야 돼. 아이 생각해봐요. 우리 가정에 믿음, 믿음 있는 놈이 하나도 없다. 나라도 믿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걸 보고 뭐예요? 복의 근원. 예? 나는 안타까운 고백을 들을 때가 있어요. 하, 가족들 신앙 없는 거 되게 고민하는 것 같은데 지가 불신앙하고 앉아있어. 아, 미치겠어 아주. 응? 아, 우리 남편이 믿음 없어서 어떡하죠? 그래 지가 불신앙하고 앉아있어. 그게 불신앙이에요. 거꾸로 말해야 돼요. 우리 남편이 믿음이 없어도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가정의 대표 선수입니다. 이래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응? 안 그래요? 예? 그렇잖아. 힘들어 죽겠는데 저것 때문에 더 힘들다고. <laughs> 그럼 믿음 들통난 거 아니에요, 그거. 그렇게 안 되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면 되느냐? 세 가지만 기억하고 가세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이미 답을 주셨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문제는 이거예요. 이게 안 돼. 나의 그리스도. 맞죠? 여러분 다윗의 시편 보세요. 하나님을 일 인칭으로 고백해요. 나의 피난처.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피할 일이 생겼다 이 말이에요. 나의 반석. 무슨 말이에요? 무너질 일이 생겼다 이 말이에요. 예? 그렇죠? 예? 나의 목자. 무슨 인도받을 일이 생겼다는 얘기예요. 맞죠? 나의 산성. 보호를 받아야 될 일이 생겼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전부 나의 뭐요? 안식처로 고백하잖아요. 이게 필요한 거예요. 예? 이게 정말 필요한 거예요. 이 고백이 근데 안 나오잖아요. 결정적일 때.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드리고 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뭐예요? 각인뿌리 체질 바꿔야 돼. 요거 될 때까지만 하세요. 요거 될 때까지만. 왜? 그리스도는 안 바뀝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안 바뀌어요. 문제는 그 능력이 내게 임하는 걸 보고 뭐라 그랬다고요? 하나님의 역사. 네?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내게 임하는 걸 보고 하나님의 역사. 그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것 때문에 그래요, 이게. 저는 정말 깨달았어요. 이번 주간에도 유 목사님 뭐라 그랬어요? 왜 중직자가 갈등하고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느냐? 복음과 나가 안 맞아서 그렇다. 그럼 복음과 내가 안 맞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안 맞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둘 다 주인 노릇하겠다 이거예요. 복음도 주인 노릇하겠다 그러고 나도 주인 노릇하겠다. 일치가 됩니까? 안 되지. 둘 중에 하나 죽어야 되거든요. 누가 죽는 게 유리해요? 내가 전능하다면 내가 살아서 하면 되는데 <laughs> 내 전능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내가 죽는 게 이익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맞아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될수록 빨라. 주인을 빨리 내드리세요. 당신이 주인입니다. 당신이 어떻게 하든 나는 순종하겠습니다. 이러면 역사 일어나요. 나는 박지원 목사님의 말을 정말 가슴으로 받았다니까요. 차 목사, 예. 네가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면 그 이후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즐겨라 그러시더라고요. 네가 원하는 대로 전혀 반대로 됐다. 그래도 즐겨라. 왜? 하나님 너의 기도를 들으셨고 하나님 너에게 허락하신 일이다. 결과는 네가 이긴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셨죠? 두 번째, 여러분이요, 살다 보면 문제 어려움 생길 수 있어요. 이걸 찾아요. 왜 이 일을 나에게 허락하셨는가? 이유. 이걸 찾으세요. 여러분 잘 아시죠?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구 절 다윗이요, 용기를 낸 게 아니에요. 이유를 찾았어요. 예? 골리앗 앞에 골리앗이 사십 일 동안을 이스라엘 백성 사울왕과 그 군대들 앞에 나와서 여호와를 사십 일을 조석으로 모욕을 해. 예? 아침 저녁으로 나와서 여호와를 모욕을 하는데 한 놈도 안 나가. 그래서 다윗이 그 얘기를 듣고 이유를 찾았어요. 왜 내가 아버지의 심부름을 오게 됐는지. 이유 발견했어요. 아버지는 단순히 형들에게 백부장 천부장에게 이걸 갖다 주고 심부름 증표를 받아오라 했지만 왜 보냈는지를 알았어요. 그러니까 또 뭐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간다니까 형들이 얼마나 또 뭐라 그럽니까? 그때 한 말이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구 절이에요. 형들이여, 내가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그럼 그 말 할 때면 벌써 이유 찾았다는 얘기잖아요. 그래 놓고 그 이유를 골리앗 앞에서 얘기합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을 가지고 내게 오느냐? 나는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간다. 두 가지 얘기했어요. 구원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두 번째, 전쟁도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더 중요한 거, 생명도 하나님 손에 있는 것이다. 오늘 하나님이 네 목을 내 손에 붙였느니라. 네, 물어볼게요. 여러분 가족의 불신앙과 여러분 가정의 문제가 여러분의 손에 달렸다면 어떡할 거예요?
여러분의 믿음이 소중한 거예요. 맞잖아요. 여러분 가족의 모든 불신앙과, 예? 여러분 가족의 잘못된 것을 하나님이 바꿀 수 있다면 여러분의 믿음이 얼마나 소중한 줄 알아야 돼요. 여러분의 믿음 때문에 그 하나님이 여러분 가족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 그게 여러분 사단이 나쁜 놈이요. 속이잖아요. 같이 원망하고 미워하게 하고. 그래 싸우지 그러니까. 예? 아니에요. 한 사람이라도 수용할 수 있다면 싸우면 돼요. 그래서 제일 좋은 사랑은 희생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준 사랑 뭐요? 희생. 그게 손해보는 것 같고 내가 모든 걸 지는 것 같지만 모든 걸 이기는 방법이에요. 맞습니까? 그걸 알아야 돼요. 예? 성경의 인물들 보니까 죽고자 하는 사람마다 전부 살았어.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이유를 찾아라. 예? 이유를 찾는다는 말은요, 벌써 다윗이 골리앗 나갈 때 뭘 발견하고 나갔어요? 이거 결과를 봐라. 오늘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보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에게 잠시 잠깐 문제 고난을 허락한 건 미래와 희망을 주기 위한 거라 그랬어요. 예, 속지 말아요. 문제는 고난 앞에 기도 안 하시잖아요. 예? 고난 앞에 하나님을 안 찾으시잖아요. 십삼 절에 뭐랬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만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날 것이다. 뭐 하면서 뭐랬어요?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랬잖아요. 다 돌아오게. 포로 되었던 그 사람들을 다 돌아오게 한다면 어떡할 거예요? 여러분 지금 가족들이 포로돼 있잖아요. 사단에게 포로돼 있고. 그죠? 예? 진짜 인생 문제 열두 가지에 포로돼 있는데 여러분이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만나 하나님이 드린 여러분 기도 때문에 그 포로들이 돌아온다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소중한 거예요. 저는요, 저희 식구가 전부 불신앙해도 한 가지 확신이 있어요. 나만 안 흔들리면 된다. 왜? 역사는 믿음 가진 자를 통해 하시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만 흔들리지 마라. 정말 부탁드려요. 예? 오히려 기회가 왔구나 이런 생각이 돼. 진짜 믿음을 보일 기회가 왔구나. 보세요. 바울이 로마로 가다가 풍랑을 만났어요. 전부 살겠다고 이백칠십육만 갑판으로 다 나갔어요. 한 사람만 믿음 고백했어요. 바울. 배 밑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 보세요. 그 한 사람의 믿음 때문에 이백칠십육 명 살았어요. 그걸 아셔야 돼요. 이유를 찾아라. 이유가 없어서 고난 앞에 비굴해지는 거예요. 이유가 있으면 죽을 때 되면 죽을 각오를 합니다. 보세요. 다윗 어떻게 됐어요? 아이, 아주 끝났어요. 골리앗. 근데 성경은 더 재미난 얘기를 했어요. 뭐라 했어요? 다윗의 손에 뭐가 없었더라? 칼이 없었더라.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완전 비무장으로 갔다는 얘기야. 비무장으로 가서 완전 무장한 자를 때려 눕혔어. 세상이 강한 것 같죠? 천만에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는 최고의 무장이 뭔 줄 알아요? 임마누엘입니다. 무장 중에 무장, 임마누엘. 하나만 더 가지고 가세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의 가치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얼마나 소중한 줄 알아야 돼요. 지금 피아노 치면서 그렇다고 그러잖아요. 똑똑똑똑 그렇습니다. 예? 응? 여러분의 가치를 알아야 여러분의 한 사람의 믿음과 헌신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게 돼요. 저는 제가 저희 가족 중에서 가장 사랑하는 분이 있습니다. 저희 누님. 왜냐? 우리 가정에 복음이 들어온 거 누님 때문이에요. 제가 예수 믿게 된 거 우리 누님이에요. 근데 우리 누님 지금도 발등에 상처 있어요. 예수 믿는다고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핍박을 했는지요. 돌로 찍어가지고 발에 상처가 있다니까요. 돌로 찍어서. 응? 교회 가지 말라고 발을 돌로 찍었어요. 그분 때문에 제가 예수 믿게 됐어요. 지금도 제가 꼭 다른 식구는 안 챙겨도 꼭 챙기는 우리 누님. 근데 늘 얘기해요. 누님이 우리 가정의 믿음의 시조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그분은 저를 살려놨는데 저를 통해서 저는 저희 장인, 장모님 다 살렸어. 예? 다 살아났어요. 제 동생 저를 보고 하나님 앞에 돌아왔어요. 예? 저희 가족이 다 살아났어요. 그거 보세요. 예? 여러분 가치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한 사람이 믿음 때문에 가족이 다 살아난다면 십자가 질 거예요, 안 질 거예요? 지는 게 축복이요. 맞잖아요. 우리는 자꾸 고난을 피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마가복음 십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재미난 얘기를 하셨다니까요. 나와 및 복음을 위해 헌신한 자에게 백 배를 축복을 주는데 뭐를 겸하여 받고? 핍박을 겸하여 받고. 예? 하나님이 백 배의 축복을 줘요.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자에. 근데 뭘 겸해서요? 핍박을 겸해서. 그러니까 아무나 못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게. 고난은 잠깐이고 축복은 영원합니다. 아시겠어요? 믿음은 한순간 같지만 영혼을 결정하는 시간이에요. 그게 믿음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너무나 흔들리고 있는 고린도 교회에 로마서 십오 장, 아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을 고백합니다. 한번 찾아봐요, 이것도. 찾아봐야 돼. 성경을 하도 그냥 성경 구절만 들으면 안 돼요. 구절을 찾아봐야지. 말씀을, 구절 말씀을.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오십팔 절. 이백팔십오 페이지. 찾으셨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자, 한마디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나는 누구냐? 이거라면 어떡할 거예요? 여러분 가정과 가문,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의 복의 근원이라면 어떡할 거예요? 그래서 한번 믿음 가지고 헌신해 보세요. 믿음 가지고 새로 시작해 보세요. 하나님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혹시 이런 마음 들어요. 그래도 하나님 감당할, 감당할 자신이 없습니다. 그러면 나부터 그 힘을 얻어봐요. 하나님 감당할 힘을 주시옵소서. 네? 감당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심장을 달라고. 한번 해보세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반드시 이 축복 받아야 원주 바꿉니다. 이 축복 받아야 삼백 제자 붙어요. 이 축복 받아야 새성전 세운다니까요. 저는 새성전 세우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저는 삼백 제자 세우는 게 목표예요. 삼백 제자 섰다. 새성전 금방 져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 아시겠습니까? 예? 그래서 저는 지금도 금년에 이렇게 봤어요. 내 여기 금년 일월 일일 날 우리 교회 출석 인원수 칠십칠 명. 우리 교회 금년 최고 나온 주일날 많이 나온 숫자 백십육 명. 그거 많이 늘었죠. 그렇죠? 예? 그 이제 평균 백 명 이상은 나와요. 예? 그럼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니에요. 제자. 삼백 제자. 그럼 원주 충분히 살립니다. 예? 오늘도 학교 갔더니 참 여러분의 소문이 학교까지 다 퍼져 있어요. 그래서 저는 십일월, 십이월 달에 입당 예배가 많더라고. 우리 빨리 하자 그런 마음 없어요. 하나님이 정확한 때를 준비해 놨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서는 그날, 또 그 제자 삼백 명이 모이는 날 원주에 요단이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아멘. 그러기 위해서 요단 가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인생을 갈라라. 아멘. 여러분의 인생을 오늘 갈르시고 새로 시작하세요. 가나안 정복이 눈앞에 있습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하나님, 오늘 나의 가치를 새롭게 확인합니다. 우리 교회 가치를 새롭게 확인합니다. 목회자의 가치, 중직자의 가치, 전도 제자의 가치, 특별히 렘넌트의 가치를 새롭게 확인합니다. 이 복음에 대한 믿음 가지고 새로운 시작을 하게 해 주옵소서. 그 결단의 시간이 되게 해달라. 우리 한번 일 분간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무능력을 아시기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시고 그리스도께서 스물네 시간 우리들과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소중한 존재인지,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소중한 교회인지, 목회자가, 중직자가, 우리 전도제자, 우리 성도 한 명 한 명이, 렘넌트 한 명 한 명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확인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 가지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믿음과 은혜와 용기와 희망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제 복의 근원으로 새로 시작하게 하옵소서. 내 능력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 가지고 답을 가진 자답게, 이유를 아는 자답게, 헌신의 가치를 아는 자답게 다시금 나를 살리고 가정과 가문을 살리고 후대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이 시대와 세계를 살리는 일에 나 자신과 우리 교회가 멋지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밤이 그 응답의 밤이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며 그런 새로운 시작과 도전에 축복의 문이 열리는 기적의 밤이 되게 해 주시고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과 믿음을 회복하는 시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방해하는 사단마귀 흑암의 권세, 불신앙의 세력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꺾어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우리와 관계된 모든 현장에 이 일을 방해하는 악한 영의 역사가 그리스도 예수 이름 앞에 결박되고 떠나가게 해 주옵소서. 유럽 선교 캠프 중인 우리 사랑하는 전도팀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임마누엘 강원교회 그 여덟 명의 전도팀과 유럽 선교의 팀들이 또 유럽을 살리는 새로운 믿음의 역사가 시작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진이 수료식을 마치고 다시금 복귀를 했습니다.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복귀한, 복귀했습니다. 마음, 부모님의 마음의 안타까움을 아시고 우리 성도들의 마음의 안타까움을 주께서 기억해 주셔서 성진이가 속히 강건한 몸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주시고 정말 우리 사랑하는 동국이 있는 현장에도 하나님 함께 하셔서 임마누엘의 축복 누리며 당당하게 서밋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정말 우리 성도들 가운데 이런저런 말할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을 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정말로 새로 시작할 수 있는 믿음 주신 것 감사하고 새로 시작할 수 있도록 친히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셔서 반드시 그 저주와 재앙이 변하여 축복이 되는 증거를 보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 자랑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겠습니다.